낙조가 아름다운 서해로 갑니다. 낚싯대를 들이우고 바다를 보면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곳. 와, 기똥차다. 이 바다에 비치는 햇살, 아, 너무 멋있습니다. 서울하고 가깝고, 야, 분위기 있고. 우와, 너무 멋있다. 우! 대한민국의 서해바다, 그 서해바다에서 당진 자그마한 노지 캠핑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봉주르입니다. 와, 이거 뭐야, 벚나무가 뭐 어마어마하네. 야, 역시 봄이야 봄. 자, 노지 캠핑 갑니다. 바다로 가요, 바다로. <laughs> 낙조가 아름다운 서해로 갑니다. 봉주르가 가장 좋아하는 곳, 그곳으로 갑니다.
전방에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한 속도 오십 킬로미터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와, 진짜 벚나무 기똥차다. 이제 끝나나 보다. 거의 끝물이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그러네.
음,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내일 모레 정도 되면 바람이 휘날리겠네. 아, 꽃비 내리겠다, 꽃비. 멋있습니다. 자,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아유, 시간이 딱 맞춰서 왔네. 서해안의 낙조를 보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낚싯대를 들이우고 바다를 보면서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곳. 바다가 너무 깨끗해서 서해바다 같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 <laughs> 주변에 먹거리가 아주 훌륭한 그런 곳입니다. 자, 도착합니다. 자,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이곳은 아, 봉주르를 만든 그런 곳입니다. 조용한 노지 캠핑지, 바다 앞 노지 캠핑지, 서해 바다 같지 않은 그런 노지 캠핑지. 자, 그곳입니다. 저녁 시간 돼가지고 이곳에 오니까 분위기가 조금 다른데, 햇살도 아주 이쁘고. 와우, 물이 만조야, 만조.
음, 우리 많이 들어.
와, 이 아줌마 파인가 봐. 쪽파 냉이 뭐 잔뜩 했네.
자, 이곳은 안선포구예요. 이 안선포구는 바다 앞에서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죠. 요 공원 내에서는 캠핑을 못해요. 그래서 우측에 자리에서 캠핑을 즐기죠. 아유, 이 캐러반은 아직도 있네. 어, 야, 바다가 너무 이쁘다. 아이고, 야, 평일날인데도 이렇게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이 계셔요. 자, 한번 내려볼게요. 와, 기똥차다. 야, 서해바다는 이게 멋있어. 이 바다에 비치는 햇살, 아, 너무 멋있습니다. 오늘 또 물이 만조래서 더욱더 멋있네요. 여기는 여기다가 이렇게 차를 세워놓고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저 앞에 은색 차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캠핑을 하는 거죠. 차박을 즐기기에도 너무 좋고요. 낚시를 즐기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아, 진짜 바다가 너무 이쁘다. 야, 기똥차입니다. 기똥차. 이런 서해바다 오기 힘들어요. 서울하고 가깝고, 야, 분위기 있고. 이곳은 화장실도 아주 깨끗하게 잘 돼 있고요. 주변에 공원이 잘 돼 있고, 이 뒤로 올라가면 이렇게 데크길도 아주 잘 돼 있습니다. 맞은편 쪽으로 가면 포구가 있어요. 저쪽으로 가면 포구에 먹거리도 아주 좋고요. 등대를 배경으로 사진 찍기도 너무 좋은 그런 곳입니다. 봄입니다. 이렇게 깨끗한 바다. 물이 아주 기똥차죠. 한번 가볼까요? 저 물 있는 대로. 야, 이곳은 노지 캠핑할 자리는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저 주차장에서 있을 때는 자리가 많았는데 많이 없는데, 그 없는 곳이지만 이곳은 진짜 따봉입니다. 따봉.
야, 이렇게 와, 우와, 너무 멋있다. 우! 야, 이 멋진 바다를 즐기고 싶고 이 바다를 우리 집 앞에 정원으로 만들고 싶으면 이곳으로 놀러 오십시오. 기똥 찹니다. 자, 화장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화장실은 이렇게 깨끗하게 있습니다. 여기 남자 화장실인데 아우, 깨끗하고 좋습니다. 자, 여기 바깥에 이렇게 안내 문구가 있어요. 자, 이쪽 안선포구는 당진에 있는 몇 안 되는 조용한 포구입니다. 저 앞에 보시면 저렇게 큰 멋진 배도 볼 수 있고요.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바다 바로 앞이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곳이죠. 정말 최고입니다, 최고. 바닷물이 이렇게 멋지게 들어오니까 서해바다 같지 않죠. 물이 지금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습니다. 자, 이곳에 노지 캠핑 한번 놀러 오십시오. 자, 저 앞에 포구하고 등대 한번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안선포구는 먹거리가 훌륭해요. 뭐 칼국수집도 많고요. 저쪽 포구 쪽으로 가면 뱃사람들이 직접 운영하는 가게도 있고요. 여기는 진짜 사진 찍으러 와도 정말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저 등대가 아주 이뻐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거든요. 여섯 시 정도 되면 아, 뭐 기똥 차요. 이 뭐 해지는 게
저 등대 밑에 가서 찍으면 진짜
어. 아, 이렇게 이제 먹거리가 훌륭한 이런 곳이에요. 오늘 평일이라서 뭐, 어휴, 사람 꽉 차 있네, 저기.
완전 너무
오, 저녁 시간대라서. 와, 배가 엄청 큰 배가 들어오네. 오. 봄바람이라서 이렇게 부딪혀도 추운 거보다 시원한 느낌이 들고요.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갈매기 안녕. 안녕. 어우, 멋집니다.
안선포구의 등대 앞에 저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이 보이시죠? 등대 바로 옆에. 물때가 좋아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낚시들을 하시나 봅니다. 저 캠핑할 수 있는 저 자리에서 낚싯대를 들여도 좋지만 요렇게 오셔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있죠? 대한민국의 서해바다, 그 서해바다에서 당진, 당진의 안선포구, 이 안선포구에 자그마한 노지 캠핑지가 있습니다. 그곳으로 한번 놀러 오십시오. 이 노지 캠핑지는 이십오 년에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서해바다에서 가장 좋은 곳, 이곳 안선포구! <laughs> 이곳으로 한번 오세요. 자, 저기 앞에 봐보세요. 멋있죠? 저 캠핑카 서 있는데도 보이시죠? 기똥찹니다. 감사합니다. 봉주르였습니다.
Way back a year ago.